야, 평균 연비가 기가 막히네. 자, 이제 테스트 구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연비 테스트도 한번 같이 진행을 해 볼 텐데요. 자, 가볍게 일단은 리셋을 한번 시켜보고, 여기 있다 버튼이. 자, 리셋을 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70km 속도로 한번 세팅을 해서 연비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됐다. 우리나라에서 2000cc 중형 세단, 소나타, K5, SM5 등등 뭐 이렇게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되죠. i40라는 차도 있고, 일단 오늘 주인공 2014년 더 뉴 K5입니다. 2.0 누 엔진이 적용된 소나타와 동일한 엔진과 변속기가 들어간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총무님 무슨 차인지 알죠?
네. 사장님, K5 구입하신 우리 이 고객분 왜 차량 인수 안 했어요?
네. 네. 이 차가 우리 총무님도 그때 손님 봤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먼저 예약을 해놓은 상태에서 상품화가 다 됐다라고 연락을 드리고, 부산 사시니까 이제 직접 오셨어.
네, 맞아요.
1시간 거리니까 오셔서 대금까지 다 지불하시고 차 외관 한번 보시고 시동 한번 걸어 보시고 그러고 일단 돌아가셨어요, 그죠?
네, 맞아요.
가셨다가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며칠 있다 취업을 하게 되면 그때 가져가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갖고 가셔도 차 될 데가 없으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취업이 완료가 되면 그때 인수를 해 가시는 걸로 하고 가셨어요, 일단.
오, 네네네.
그리고 며칠 후에 이 계약하신 차주분의 어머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충분히 그때 뵀지만 우리 차 계약하신 차주분이 조금 어린 편이에요.
예. 네네.
그죠?
예, 맞습니다.
어리신 분이신데 이제 부모님한테 허락을 안 받고 차량을 구입을 하신 것 같아. 그래서 며칠 있다가 어머님한테 전화가 오셔서 이제 우리 아들이 운전하기에는 너무 위험하다.
음.
그래서 이제 차 한번 타보지도 못하고 저희 매장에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다시 팔아달라라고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겠죠.
네네.
그래서 나갔다 들어온 것도 아니고, 자, 명의만 고객님 명의로 이전한 채로, 부모님 이전했으니까, 그죠?
예, 예.
이전한 상태에서 저희 카카오 전시장에 그대로 주차돼 있다가 한번 타보지도 못하고, 그죠?
네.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부모님과 어떤 이 합의점을 찾지 못한 관계로 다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스펙 일단 말씀드릴게요. 2014년 기아 더 뉴 K5 2.0 가솔린 트렌디입니다. 트렌디고 주행거리 19만 3천 킬로. 주행거리 조금 많죠.
19만이면은 키로수가 좀 많은 거 아니에요?
이 차 14년식이잖아, 그죠?
네.
이제 한 달만 있으면 2024년도입니다.
예.
현재 횟수로는 9년차. 9년차면 19만 3천 킬로 나누기 9 하면 약 1년에 2만 1000 킬로 정도 탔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대충 계산했을 때 1년에 2만 1000 킬로.
네.
물론 짧은 주행거리는 아닙니다. 1년에 2만 킬로 안 타시는 분들도 많고, 또 반대로 1년에 2만 킬로 훌쩍 넘기는 뭐 3만, 3만 5천, 4만 킬로 타시는 분도 실제 계세요.
네.
출퇴근거리가 좀 멀거나 아니면 장거리 주행이 잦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는 1년에 2만 킬로 정도 탄 차라고 생각했을 때 그렇게 많은 주행거리라고 느끼지는 않을 거지만, 1년에 만에서 혹은 10,000킬로 미만, 아니면 만 한 2, 3천 킬로, 연평균 만 한 2, 3천 킬로 정도 타시는 분들한테는 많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 주행거리죠.
네.
일단은 1년에 2만 1,000 킬로 정도 탔으니까. 하지만 뭐 현재 우리 고객님께 인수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상품화 작업을 다 했잖아요. 그죠?
네.
하고 정비소에 가서 엔진오일도 교환을 하였고, 보충서 끼워드릴게요. 엔진오일 교환, 그리고 전체적인 점검과 자, 누유 없음 판정 받았고요. 그리고 앞에 전륜 측 타이어 두 개가 썩 좋지 않은 상태로 입고가 됐기 때문에 타이어 역시 신품으로 교환을 완료해 둔 상태입니다. 현재는 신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운전석 여기 시트 복원도 제가 깔끔하게 이렇게 완료를 해 두었습니다. 현재 시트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로 이제 조금 살짝 이 못 미치는 그런 부분에 의해서 시트 복원을 했지, 원래 사실 깨끗했습니다. 연식이나 주행거리에 비해서. 하지만 조금 2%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시트 복원을 통해서 조금 더 상품성을 끌어올렸고요. 그리고 모든 점검과 뭐 정비까지 마친 상태니까 어느 분께서 인수를 하시더라도 그냥 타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앞서 소개를 해 드렸듯이 이 차가 LF 소나타와 엔진 미션 똑같습니다. 차체 크기도 물론 동일하고요. 거의 동일하고, 자, 이 K5에 얹혀진 2.0 누 엔진, 이 엔진이 장착된 아반떼도 저희가 한 대 있죠. 아반떼 쿠페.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무슨 아반떼가 2.0이 있냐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있습니다. 제가 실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차가 많지 않아서 그렇지 거의 1.6 가솔린 아니면 디젤이지만 2.0 아반떼도 있습니다. 잘 달리겠죠. 이 차에 들어간 엔진과 똑같은 엔진과 변속기가 들어간 아반떼가 있어요. 아반떼 쿠페 잠깐 보증상 띄워드릴게요. 바로 요 흰색 컬러의 문짝 2개짜리 쿠페인데 아반떼 쿠, 자, 2.0 엔진, 그 아반떼 차체보다 조금 더 무거운 K5와 소나타에 얹혀지는 엔진인 만큼 좀 더 이 무게가 가벼운 아반떼에 얹혀졌으니까 차는 더 잘 달리겠죠. 당연히 연비도 소폭이나마 조금 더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이 무게의 법칙은 거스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요 총무님 타고 있지만 총무님 한 병 탔다고 연비가 지금 안 나오잖아. 지금 엄청 지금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총무님 타고 안 타고 한 2km 차이 날라나? 농담이고요. 그 정도까지 뭐 차이 안 나고, 태운 듯 만 듯한 총무님 태웠어도 지금 현재 총무님 평균 연비
16km.
16.2, 16km 정도 왔다 갔다 하네요.
네.
70km로 계속 우리가 지금 계속 황속에서 왔죠.
네.
돌아가는 길에는 연비가 더 올라갑니다. 평균 이 연비가 계속 올라가긴 해요. 제가 볼 때는 한 17km대까지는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오르막이냐 내리막이냐 평지냐에 따라서 소폭 차이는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오르막은 당연히 이제 연비가 조금 더 떨어지고, 그 다음 평지, 내리막 주행에서는 연비가 올라가고, 도로마다 이제 계속 직선 도로만 있는 건 아니잖아. 그죠?
네.
지금 직선이지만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평균 연비는 조금씩 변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17.2 올라갔잖아.
아, 예, 17.2.
그죠?
네.
17km대는 뭐 평균적인 이 70km 정속주행 환경에서 뭐 70에서 80km 정도 정속주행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16에서 17km대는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극심한 그 차가 밀리는 구간에서는 당연히 떨어집니다. 당연히 떨어지고요.
자, 내비게이션 이제 반도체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8인치 내비게이션 깨끗하다, 그죠?
예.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도 주머니 몇 개?
두 개.
자, 두 개. 버튼 시동입니다. 두 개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열선. 자, 주머니 전기장판 한번 틀어봐야지, 그죠? 나오는가? 나는 아까 켜봤을 때 나왔어. 지금 손 따도 핸들 열선 여기 버튼 여기 있거든요.
예.
핸들 열선도 켜고 있지만 아주 따뜻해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 네. 너무 좋아요.
따뜻하죠?
네.
자, 조무님 자리는 이제 전기장판 지금 방금 켰으니까 따뜻해져 오면 저한테 얘기해 줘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운전석은 제가 검증 마쳤고, 뒤에도 히팅 시트가 뒷좌석에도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블랙박스, 도어 trim, center fascia 다 깨끗하죠? 조무님 앞쪽 이 기어 노브 주변도 깨끗해요.
예, 깨끗,
자, 따뜻하죠?
따뜻해지고 있어요, 이제. 네.
2단입니다. 2단. 그리고 10년이라는 세월, 이제 뭐 한두 달이면 10년이니까 10년 정도 된 차량 치고는 굉장히 실내가 아주 만족할 만한 어떤 퀄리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되게 깨끗해, 이 정도면, 그죠?
예, 맞아요.
네. 자, 드라이브 모드 현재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 모드 바꾸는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스포츠고요. 한번 누르면 노멀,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에코, 에코 모드로. 야, 평균 연비가 기가 막히네.
19.4.
19.4까지 지금 찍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내리막 있는 건 아니야 지금, 그죠?
네네네.
거의 평지잖아, 그죠?
네, 맞아요.
거의 평지고, 오르막을 만나도 살짝 소폭 오르막이고, 내리막도 역시 살짝 소폭 내리막인 그런 도로인데 저기 오르막 있네, 그죠?
예.
조금 더 내려가겠지. 또 2000cc 6단 미션 적용된 2000cc 가솔린 엔진, 정속적인 연비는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사장님, 수명이, 저 차량도 수명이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네. 차량 수명은 사실 정해진 수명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음,
뭐 어떤 분들은 차를 이제 많이 안 타시는 분, 1년에 뭐 한 10,000km 정도 타시는 분, 뭐 10년에서 15년 사이 정도 되면 뭐 다른 차를 이제 뭐 바꾸기 위해서 뭐 이제 차 시세가 얼마 안 나온 차들은 이제 폐차도 시키고 하는데, 내가 애정만 있다라면 20년 혹은 30년 그 이상도 소장하면서 관리할 수 있죠.
네.
지금 울산에 포니도 다니잖아, 그죠? 40년 넘은 포니도 잘 다니고, 스텔라도 있어.
네. 스텔라, 아, 네.
스텔라가 언제적 차야? 초무님하고 저하고 지금 엄마 뱃속에 나오자마자 그때 나온 차인데.
네네.
그리고
아, 가끔.
각그랜저도 처음에 아마 86년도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86년, 87년, 92년도까지 나왔을 겁니다. 그 각그랜저도 지금 다닙니다. 92년식이라 하더라도 2002, 2012, 2022 벌써 30년 넘었잖아.
네.
가크렌즈도, 그죠? 이렇게 뭐 복원을 통해서 뭐 소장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따지면 20년, 30년 넘어도 차는 정비만 잘 돼 있으면 잘 굴러간다. 주행거리도 이게 100만 킬로가 되면 충분히 99만 9,999에서 딱 100만으로 표기되는 게 아니라 100만 그 숫자 없습니다.
네. 네.
없고 다시 제로로, 내가 알기로는 다시 제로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
아.
만약에 이 차를 99만 9,999km 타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100만이잖아.
네.
그럼 100만으로 표기되는 게 아니라 다시 0으로 리셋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다시 1.
뭐 큰 화물차나 이런 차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제 보통 버스나 화물차들은 이 주행거리 좀 많이 타잖아, 그죠?
네네.
매일매일 고속도로 달리고 하니까 100만 킬로 넘는 차도 허다해요, 실제. 우리나라도 이제 택시 같은 경우 뭐 예전에 이제 60만, 70, 좀 더 이 기간 연장해서 70몇만 킬로, 뭐 80만 킬로 탄 택시들도 있었거든.
예.
지금은 이제 뭐 기간이 좀 짧아졌는지 아니면 뭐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한 50에서 60만 정도 되면 보통 이제 일반차로 부활시키고, 그쯤 되면 이제 회사에서 다시 신차를 내려서 바꿔주더라고. 지금은 일단은 그렇습니다.
음.
정해진 수명은 없고, 내가 오래도록 뭐 대다손손 물려주고 싶으면 맘만 먹으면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뭐 특별한 애정 있지 않는 한은, 그죠?
네네.
중간에 뭐 다른 차가 눈에 들어와서 바꾸고 이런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정해진 수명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총무님 타고 계신 모닝도 나중에 이제 아들내미한테 물려주고, 앞으로 뭐 한 십몇 년 있으면 장가 가고 할 텐데, 뭐 좀 늦으면 20년 후에 뭐 아들한테 물려주고 해도 돼요, 실제.
네.
이제 언젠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 내연기관이 이제 단종되기 때문에 안 만들어내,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전기차 시대가 오기 때문에 내연기관 갖고 있고 소장하다 보면 제가 볼 때는 뭐 어느 순간 되면 가격이 차츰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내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나도 한두 대 정도는 안 팔고 소장하려고 해.
아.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 사놓고 뭐 소장을 하든지, 지금 타고 있는 차를 뭐 계속 소장을 하든지, 일단은 그런 생각까지 갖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차 이제 앞으로 이제 시간이 흐르면 많이 귀해질 거야.
음.
신차가 안 나오니까. 세계적으로 그런 추세입니다. 자, 연비 20km까지 일단 바라봤네요. 20.2에서 딱 뭐 종결합시다. 평균 연비 그냥 70km, 80km 크루즈 안 갈고 타도 아무리 못 나와도 16, 17km 이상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대로 정속주행을 할 경우에는 18, 19km까지도 무난하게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K5 방송 가격 620만원입니다. 자, 소정의 위탁 수수료 별도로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전부 다 점검 정비 완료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기름만 넣으시고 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